안녕하세요, 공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가장 많은 분들이 준비하시는 일반 행정직 공무원이 알아야 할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공무원 준비생분들의 칠십 퍼센트 정도는 일반 행정직 공무원 준비하실 겁니다. 실제로 공무원 조직 내에서도 가장 많은 직렬이죠. 과연 이 일반 행정직 공무원이 어떤 걸 알아야 되는지 시원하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알아야 할 점 그 첫 번째, 일반 행정직 공무원은 업무의 범위가 굉장히 넓다는 겁니다. 교통부터 시작해서 회계, 등초본 같은 일반 민원, 감사, 기획, 예산, 교육, 체육, 여성복지, 관광, 문화, 인사 등등 이것 외에도 업무 범위가 더 넓으며 심지어 기술직에 결원이 있을 경우 그 자리에 땜빵으로도 들어가게 됩니다. 공무원들은 이 년에서 이 년 반마다 새로운 부서로 이동하여 근무를 하는데 업무의 범위가 넓다 보니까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해서, 즉 이 년간 민원 업무 보다가 다음 이 년간은 체육 업무 보다가 하다가 보니까 업무의 전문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매번 업무를 새로 배워야 돼요. 이렇다 보니까 좀 할만하면 새로운 거 배우고 좀 할만하면 또 새로운 거 배우고 합니다. 뭐 하나 삼십 년간 진득히 하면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될 건데 이거저거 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우스갯소리로 행정직은 잡직이다 라고도 합니다. 진짜 이거저거 다 해요. 그럼 알아야 할 점 그 두 번째, 주요 부서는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업무의 범위는 넓지만 기획, 예산, 인사, 감사, 계약, 회계, 의전 등의 부서가 주요한 부서입니다. 일반 행정직 총원에 비해 주요 부서 자리는 매우 적어서 주요 부서로 가기 위한 경쟁이 아주 치열합니다. 단순 일을 잘한다는 개념보다는 인간관계도 좋고 직장 상사들에게 잘하고 평판이 좋은 사람들이나 지역 폐쇄성이 강한 지역에서는 그 지역 사람이나 그 지역 중고등학교를 나온 사람들 중에서 추천을 통해서 주요 부서를 가게 됩니다. 이러한 주요 부서는 힘이 세기 때문에 결원이 생길 것 같으면 자신 부서에 올 사람들을 A씨가 왔으면 좋겠다, B씨가 왔으면 좋겠다 라는 식으로 인사부서에 추천하여 인원을 받습니다. 즉 아무나 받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한번 주요 부서에 발을 들이면 주요 부서 내 사람들과 인맥을 형성해서 계속해서 주요 부서에 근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번 발 들이기가 어렵지 한번 발을 들이면 계속 지속적으로 승승장구한다는 소리죠. 주요 부서에 근무하면 확실히 타 직원들이 대하는 태도부터 다릅니다. 변방부서에 있을 때는 전화해서 물어봐도 뭐 대충대충 대답하던 사람이 주요 부서 가서 전화하니까 태도가 다른 사람도 있다고 하네요. 인사부서라든지 예산부서 같은 경우에는 같은 공무원임에도 갑을관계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부서이기 때문이고 여기 근무하는 사람들이 진급도 잘하고 조직 내 주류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주요 부서로 가기 위한 정치와 경쟁이 아주 치열합니다. 포수만 있는 직렬에 비해 경쟁이 아주 치열해요. 반면에 일을 좀 못한다든지 인간관계에 문제가 있다든지 직장 상사와 트러블이 있다든지 폐쇄적인 지역에서 고향이 다른 사람이라든지 지연, 인맥 등 아무것도 없는 경우에는 변방부서만 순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변방부서에 근무하면 엄청 서럽습니다. 변방부서는 일이 정말 깔끔하지 못한 곳이 많은데 진짜 개처럼 고생하면서 일해도 아무도 안 알아주고 진급이 더디고 진짜 서럽습니다.
또 이게 변방부서 연달아 두 번 정도 근무하면 변방부서 근무했다는 타이틀이 박혀서 계속 변방부서만 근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요 부서 추천 리스트에 이름조차 못 올리는 거죠. 자기도 같은 공무원인데 엄청 서러울 것 같네요. 직원들도 주요 부서 직원들하고 대할 때 태도가 좀 다릅니다. 알아야 할 점 그 세 번째, 행정직은 인원이 가장 많고 주요 부서를 일반 행정직 공무원들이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조직이 행정직 위주로 굴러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주요 부서는 지자체 장과 최측근에 있는 부서라 시장, 부시장과의 관계마저 밀접하니 행정직 위주로 될 수밖에 없겠죠. 이렇다 보니까 타직렬에 비해 칠 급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육 급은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진급도 빠르고 유리한 부분이 좀 많습니다. 타직렬 분들이 보면 조금 기분 나쁠 수도 있지만 사실 인원부터가 행정직이 타직렬에 비해 많은 것도 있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 점은 행정직 공무원 준비생들에게 기분 좋을 수도 있는 부분이겠죠. 오늘 말씀드린 부분을 행정직 준비생들이 꼭 알아야 할 점 요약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단 행정직은 주요 부서에 근무해야 한다는 겁니다. 주요 부서에 발을 들여서 지속적으로 주요 부서에서 근무를 해야 진짜 행정직의 좋은 점을 느끼게 되고, 변방부서에서만 근무하게 되면 앞에서 말씀드렸듯 잡직으로 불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연고지의 시험치라고 말씀드린 부분도 이런 의미를 말씀드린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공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